무거운 중책을 맡게 된 것이어서 뭐 감사하고 영광스럽고, 저는 이런 기관장보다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검 기조부장처럼 약간 정책 방향을 좀 하는 역할을 조금 더 바라긴 했었는데요. 그것보다 여기가 더 무거운 자리라고 한다면 맞는 것 같기도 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임했습니다.
그 정치적인 배경이 얽힌 인사라는 그런 평가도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를 바라보는 분들이 서 있는 곳에 따라서 제 바탕색이 달라 보이는 것은 지금까지 한 십몇 년 내부 고발자 생활하면서 늘 익숙했던 일이라서요. 감수해야 될 것 같고, 제 진심은 제가 앞으로 하는 행동으로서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검찰 개혁에 대해 좀 내부 반발 목소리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내부 반발은 수십 년 동안 계속 있었던 일인데요. 지금 윤석열 정부는 검찰 독재 정권이라는 평가도 있지 않습니까? 그때보다는 지금 목소리가 한풀 꺾인 것 같아요. 한때 우리가 존경했던 검찰 선배가 내란 수괴로 지금 조사를 받고 있는 모습에 참담해야 할 후배들이 한두 명은 아닌 것 같고, 그때 우리 검찰이 잘못 평가한 게 아닌가라는 것에 반성을 하고 있다고 전 느끼고 있습니다.
그 추석 전에 검찰개혁의 그 얼개를 잡겠다라는 그 대통령의 입장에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네. 아, 제가 어제까지 국정기획위원회 전문위원으로서 출석을 했고, 앞으로도 자문위원으로서 계속 제 목소리와 고민을 좀 담아내려고 하는데요. 그런 것은 내부적으로 그 방향과 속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조만간 발표할 것으로 보여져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구체적인 안을 보실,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천 세관 마약 외압 수사 염두에 둔 인사라는 시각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아, 저도 그러니까 국정기획위원회 일이 하도 바빠서 이 동부지검 업무 보고를 제가 어젯밤에 뒤늦게 좀 확인했었는데, 근데 제가 알기로는 어, 저기, 그것은 이 건물을 쓴다 뿐이지 약간 별도의 수사단으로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그 없는 것으로는 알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 백해룡 경장님이나 박정훈 대령님은 같은 내부 고발자로서 뭐 각종 시상식에서 보았던 사이라서요. 그런 내부 고발자의 애환과 의심과 불안을 잘 알고 있기, 있기 때문에 좀 챙겨볼 수 있으면 최대한 챙겨보고 싶습니다.
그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백해룡 경정이 이 동부지검에 꾸려진 이, 어, 대검 합수팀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입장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너무나 당연합니다. 제가 그분이라도 당연히 그럴 거고요. 저도 검찰을 믿을 수가 없어서 공수처에 갔던 사람으로서 그것은 검찰이 지금까지 잘, 잘못 행동했던 봐주기 수사, 뭐 거짓말 이런 것에 대해서 검찰이 감수해야 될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검찰개혁이 당해야 될 지금 수술대 위에 놓인 상황이라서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바뀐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검찰은 정말 해체에 가까운 개혁을 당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동부지검 수사 기소 방침 등 검찰력 행사 방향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이것은 기본적으로 아직 검찰청법이 바뀐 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수사와 기소가 분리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니까요. 지금 제가 그 일선에서 얼마 전까지 일했던 입장으로서는 아무래도 예컨대 대전지검만 하더라도 검찰총장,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부터 월성 원전 사건이라든지 통계, 통계 조작 사건이라든지 민주당 정부를 향한 추적 수사가 좀 수년간 지속되어 있어서 일선 장기미제 사건이 한두 사건이 아니어서요. 그러니까 그 사건 당사자들이 너무너무 답답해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저 역시 민원인들한테 그 자, 많은 좀 소리를 들었었습니다. 이, 여기서는 그런 인지수사보다는 최대한 주어진 사건에 대해서 공정하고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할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부탁드립니다.
저희 검찰에 이 지금까지 말이 못했기 때문에 국민들한테 불신을 받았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말은 많았었고요. 말을 실천하는 행동이 필요할 때이기 때문에 어, 실천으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와 관련해 검찰이 즉시 항고를 포기한다는 입장을 재확인한 가운데 임은정 대전지검 부장검사가 심우정 검찰총장을 향해 현대사는 물론 검찰사에 치욕으로 남을지 사직하겠다는 말도 없다. 왜 저러나 싶은 정도로 당황스럽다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대법관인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공개적으로 즉시항고를 통해 상급심 판단을 받아볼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지만 대검은 외부의 영향에도 흔들림이 없어야 한다. 검찰의 입장에는 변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총장 당신의 지시는 우리나라 현대사는 물론 우리 검찰사의 치욕으로 길이 길이 남을 지시다.
예.
지금이라도 불복 절차를 취하라.
예.
뭐 그렇게라고 글을 썼었는데요. 한 시간 뒤에 대검에서 연락이 와서 부적절한 글이다.
예. 예.
삭제하라. 이렇게 공보 연락을 받아가지고 난 정말 신중하게 쓴 글이고 부적절하지 않다.
예. 예.
당신들이 판, 그 삭제하려고 하면 삭제하라. 나는 이 과정까지도 내 페이스북에 쓰겠다라고 예. 경고를 했었고요.
예.
임은정 검사는 너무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 지경이라면서 검찰 내부 분위기도 부글부글 끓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제가 어떤 마음까지 들으냐면, 그러니까 예전에 와이에스 시대인가에 김영삼 정부 때 우리 검찰은 물라면 물고 그 물지 말라면 물지 않는 개다.
예.
뭐 이렇게 어느 검찰 관계자가 자조적으로 말했다는 것처럼 우리 검찰은 짖으라면 짖고 닥치라면 닥치는 개다.
예. 예. 예.
이런 현실이 제가 느끼는 검찰의 현실이었는데,
예.
임은정 검사는 특수본 검사들을 향해서도 심우정 총장의 즉시항고 포기를 반대한 게 맞다면 지금이라도 항고장을 내라고 주장했습니다. 징계 안 받아보겠다고 그렇게 비겁할 수 있나? 역사에 부끄럽지 않을까 싶어서 혀를 찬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오늘 아침 임은정 신임 서울동부지검장이 첫 출근하며 밝힌 한마디는 많은 이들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변화하지 않는다면 검찰은 해체에 가까운 개혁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무거운 자리를 맡은 소감에 대해 그는 감사하고 영광스럽다며 운을 뗐습니다. 사실 정책을 다루는 대검 기획조정부장 역할을 희망했지만 더 무거운 책임이 주어졌다면 피하지 않겠다는 담담한 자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자신의 인사를 둘러싼 정치적 해석에도 입을 열었습니다. 십 년 넘게 내부 고발자로 살아온 만큼 색안경은 익숙하다고 말하며 진심은 말이 아니라 앞으로의 행동으로 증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검찰 개혁에 대한 내부 반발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반발의 목소리는 한풀 꺾인 분위기라며 존경받던 선배 검사가 내란 혐의로 조사받는 모습을 보며 많은 후배들이 참담함을 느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추석 전까지 검찰 개혁의 방향을 잡겠다는 민주당의 발언에 대해서는 국정기획위 자문위원으로서 의견을 꾸준히 제시해왔으며 조만간 구체적인 안이 발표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인천세관 마약 외압 수사와의 연관성에 대한 질문에는 해당 사건은 별도의 수사단이 진행 중인 사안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나 같은 내부 고발자로서 백해룡 경정, 박정훈 대령과의 인연을 언급하며 그들이 겪는 불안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가능한 한 챙겨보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대검 학습팀에 대한 비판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당연하다고 공감했습니다. 자신 역시 검찰을 믿지 못해 공수처로 자리를 옮겼던 사람이라며 과거의 거짓 수사와 권력 눈치 보기로 인한 실패를 이제는 감수해야 할 때라고 밝혔습니다. 지금의 검찰은 수술대에 올라 있으며 바뀌지 않는다면 해체 수준의 개혁이 불가피할 것이라고 강하게 지적했습니다. 앞으로 동부지검의 수사 방향에 대해선 아직 수사와 기소가 분리되지 않은 상황에서 공정하고 신속한 처리를 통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과거 대전지검에서 경험한 정치 사건들이 장기화되며 당사자들이 겪었던 답답함을 기억하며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국민이 검찰을 믿지 못한 것은 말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행동이 없었기 때문이라며 이제는 말보다 실천으로 보여줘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임 지검장이 검찰총장직을 정중히 거절하고 동부지검으로 향한 결정 뒤에는 캄보디아와 관련한 복잡한 정세가 맞물려 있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캄보디아는 국제 자금 세탁과 사이버 사기의 중심지로 지목되고 있으며 연간 수십억 달러의 사기 및 범죄 자금이 오가는 곳으로 유엔과 인터폴 보고서에도 기록돼 있습니다. 미국 법무부는 삼천육백구십만 달러 한화 약 사천칠백억 원 규모의 자금 세탁 사례를 적발했고 한 보고서에서는 캄보디아 전체의 사기 규모를 연간 백구십억 달러 약 이십삼조 원로 추산하기도 했습니다. 이 가운데 권성동 의원과 관련된 쌍방울 대북송금, 검찰 수사 개입 등의 의혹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고 있지만 캄보디아와의 직접적인 연관성은 현재까지 확인된 바 없습니다. 일부 유튜브 채널에서는 권성동과 배상윤, 케이에이치그룹 간의 거래 정황을 제기하고 있지만 이는 검찰 수사나 법원 판결로 확인된 사실은 아닌 상태입니다. 현재로선 캄보디아 이조 원대 자금 흐름이나 특정 정치인의 연루는 검증되지 않은 주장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앞으로의 수사와 보도를 통해 그 진실이 점차 드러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빠르고 정확한 정치 소식과 깊이 있는 인사이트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민주의식을 표현해 주십시오. 다시민주티비는 여러분과 함께 올바른 민주주의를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검찰총장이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취임 구 개월 만이고 아직 임기가 내년까지 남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사의를 표명했고, 그 외에도 뭐 대검의 이진동 대검차장, 검찰 이인자라고 말할 수 있는 자리죠. 그리고 양석조 동부지검장, 또 신흥석 남부지검장 등 이 검찰 고위직들이 오늘 사의를 표명했는데, 검찰청 폐지를 뼈대로 하는 민주당 검찰개혁 법안 실현이 되면 사실은 심우정 총장이 마지막 검찰총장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 지금 그러면서 입장문을 굉장히 짧은 에이포 반장 정도도 안 되는 입장문을 심우정 총장이 낸 게 있어요. 어, 내용 뭐 화면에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만 엄밀히 말하면 별 내용도 없습니다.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상황들을 어떻게 우리가 아, 이해를 해야 될까? 심우정 총장은 에, 내란 관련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 상황들까지도 보면 일정 부분은 수사 대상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한 해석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우선은 오늘 심우정 검찰총장이 사직의 의사를 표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친윤 검사들의 몰락이 시작됐다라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심우정 총장이 나간다고 해서 나가게 해주면 안 되고요. 지금까지 검찰총장의 직을 가지고 했던 여러 범죄와 비위 혐의들에 대해서 책임을 가리고 나서 전 퇴직이 이루어져야 될 것이다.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왜냐하면 저렇게 퇴직해가지고 변호사 개업하고 또 호요식하면서 이렇게 살 수는 없는 거거든요.
예. 음.
그래서 저는 책임 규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고, 오늘 또 특기할 만한 것은 검찰 수뇌부들이 대부분이 좀 이렇게 사퇴의 의사를 표했는데 거의 다 친윤석열 검사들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에 대한 특검의 수사가 좀 더 가속화되면서 아 이제는 막을 수 없는 이 권력의 교체기 내지는 본인들의 세상이 끝났다라는 것들을 스스로 자각하고 나서 서로 이제 사표를 쓰고 빨리 탈출하자.
음. 음.
예, 저는 전문용어로 쫄튀라고 합니다.
쫄튀.
쫄아서 튀었다. 저 그렇게 봅니다.
어. 예, 쫄튀. 자, 우리 권태일 실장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심우정 총장 사표 냈지만, 어, 그러니까 사표 수리가 된 건 또 아니니까요. 어, 지금 이 상황을 지금 시, 어, 신인규 변호사 쭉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 과거에 이제 윤석열 구속 취소 이후에 즉시 항고를 하지 않은 부분, 거기에 있어서 심우정 총장이 굉장히 직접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예. 그렇죠.
아, 뭐 고위 부장단 뭐 회의 같은 거 소집하면서 시간 끌었다라는 어, 평가도 받고 있는 것이고, 어, 따라서 시민단체가 공수처에 고발한 내용이 있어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및 직무유기 관련된 어, 고발한 것이 있고, 이 공수처에 고발된 내용은 특검으로 지금 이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겨레 단독 보도로 나왔던 지난해 시월에 비화폰으로 김주현 전 민정수석과의 통화했던 내용들, 그러니까 밝혀져야 될 부분들이고, 이거 역시 특검의 수사 내용이 될 것 같은데, 이게 총장직으로 있다 혹은 사의를 표명했다, 이게 특검에서 부르는 것과 관련이 있을까요?
그렇죠. 예, 예. 아, 사의 표명은 어차피 이 시간, 시간을 봤을 겁니다.
음, 정해진 수순이었는데, 예.
어차피 사의를 정해진 수순이었고, 그리고 지금 그 하나 또 있죠. 저 김, 이거는 검찰 특검에서 여기까지 수사할지도 모르겠는데, 김용현 전 장관 구속기한 만료를 그냥 내버려 뒀죠. 만약에 특검이 없었다면 김용현 전 장관은 지금 바깥에 지금 석방돼 있을 겁니다.
그렇죠. 검찰에서 추가 기소를 당시 안 했으니까요.
그렇죠.
예.
추가 기소를 안 했으니까요. 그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 것도 그대로 내버려 뒀었고요.
어.
그리고 저 입장문을 제가 봤는데 입장문이 이게 각을 세우진 않았더라고요.
예. 음.
그러니까 굉장히 약간 이렇게 자세를 낮추는 모습이긴 한데, 사실은 이 상황을 지금 상황을 종합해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얼버무렸는데, 지금 현재 검찰총장이 물러난다면 윤석열과의 자신과의 연관성 부분이라든지 검찰이 그동안 정치적으로 어 지금 그 정치적으로 이제 편향성을 가졌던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해명을 하든지 반, 반론을 펴든지 했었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도 없이 형사제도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게 꼭 마치 지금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 수사 기소 이 검찰 개혁에 되니까 거기에 대한 반대 의견을 내는 식으로 하면서 그것을 어, 사퇴 이유로 하는 것은 약간 저는 좀 비겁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물론 이제 이, 이해는 합니다. 뭐 저 정도 밖에 입장문을 낼 수밖에 없지 않겠나. 그리고 이제 수사, 어차피 특검 수사가 있는데 그거를 너무 수사진을 너무 자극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자세인 것으로 이해는 됩니다만은, 어, 당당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몹시 존재감이 미비해 보인다. 그 입장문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일단 직을 내려놓는다. 여기에 그 이유로 든 게 여러 상황을 고려했을 때 지금 직을 내려놓는 것이 제 마지막 책임을 다하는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구체적으로 쓰지도 않아요. 여러 상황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어, 시한과 결론을 정해놓고 추진되는 경우 예상하지 못한 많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학계나 실무, 전문가 등 다양한 의견을 충분히 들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형사사법제도에 대한 어, 이 뭘까 개혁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비판적인 메시지를 이렇게 내는 거예요.
음.
일단 저는 그 심우정 총장의 이런 어, 또렷하지 않은 태도, 또렷하지 않은 입장이 지금의 이 상황을 만들어낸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총장이 될 때부터 그랬어요.
음. 음.
그 전임 이원석 총장은 하다못해 칠 분간의 침묵이라도 있었어요. <laughs> 칠 초간의 침묵.
인, 인사는 인사, 수사는 수사.
예. 예. 그러니까 뭐 어떤 것도 없었던 바로 이 총장이 비화폰으로 어, 민정수석과 통화했던 내용 이런 것들이 훗날 밝혀지고 지금 특검 수사가 시작되고 어, 법무부 장관이나 민정수석 인선이 진행이 되면서 검찰개혁에 대한 드라이브가 걸리는 부분, 이 타이밍에 아, 이렇게 사의를 표명했다는 것이고, 그 외에 이 고위직들은 나가면서 그 이프로스라고 하죠. 검찰 내부망. 음. 거기에 각자들이 뭐 글을 하나씩 다 쓰고 갔던데요. 그 중에서 양석조 서울 동부지검장의 글을 좀 보겠습니다.
어휴.
수사 없는 기소는 책임 회피, 결정, 재판, 공소권 남용으로, 또 기소 없는 수사는 표적 수사, 별건 수사로까지 이어질 위험이 있다. 검찰에 대한 과거로부터의 비판은 주로 사람에 대한 것이다. 사람 영역의 문제를 사건 영역에서 다루다 보면 사법 시스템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치는 난제에 봉착할 수밖에 없다. 뭐 어려운 말 같습니다만 그러니까 사람만 어떻게 해서든 고쳤으면 되는 건데 왜 시스템과 제도를 바꾸려고 하느냐로 보입니다.
최근 사의를 표명한 심우정 전 검찰총장은 검찰총장 후보 추천위원회에서의 논의와 이후 상황에 대한 아쉬움을 드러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과거 자신이 추천했던 일부 인사들에 대해선 위험하다, 후회스럽다는 심경을 토로했다는 주장이 제기되며 논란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특히 윤석열 전 대통령과 관련된 정치적 행보에 대한 언급도 나왔습니다. 심 전 총장과의 인연 그리고 김주현 전 민정수석과의 관계까지 조명되며 검찰 내 권력 구조에 대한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내란, 검찰 권력 남용, 인사 개입 의혹 등을 중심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을 향한 책임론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한덕수 전 총리의 사후 승인 관련 발언도 도마 위에 올랐으며 검찰 개혁의 명분과 향후 수사의 방향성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발언들과 의혹들은 아직 공식적으로 입증된 사실은 아니며 향후 특검 및 검찰 수사를 통해 진위가 밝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논란은 단순한 인사 이슈를 넘어 한국 검찰의 신뢰 회복과 정치적 독립성 문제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검찰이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고 실질적인 개혁에 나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정치 소식과 깊이 있는 인사이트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민주의식을 표현해 주십시오. 다시민주티비는 여러분과 함께 올바른 민주주의를 세워가기를 원합니다.